계속해서 오늘 오후의 말씀을 통하여 예배 정신, 예배의 본질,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고, 예배의 정신은 바로 부복과 섬김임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 예배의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함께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말씀, 그리고 기도, 그리고 찬송의 의미, 또 신앙 고백의 이유, 또 헌금에 관한 것을 두 번에 걸쳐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특별히 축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축도라고 하는 것을 사전적으로 풀면 그냥 축복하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는 그것을 송축이라고 성경에도 번역을 하고 있죠. 시편 103편, 또 104편, 145편 1절마다 보면은 하나님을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런 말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인간이 인간을 향할 때는 그것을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에서 혹은 예배 순서 마지막에 목회자가 성도를 위하여 복을 비는 형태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축도입니다. 근데 이 축도에 대해서는요, 자고로 많은 오해들이 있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성도님이 예배를 빨리 마치고 갈 생각으로 축도를 안 받고 이제 분주한 일이 많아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라든지, 또 뭐 예배를 드릴 때 축도를 안 드리면은 그 예배는 드리라 마나라든지, 이런 식의 생각을 갖는 사람들이 과거에 있어 왔어요. 이러한 축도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퍼지게 된 요인은 이 세속적인 복 개념이 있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또 목회자에 대한 잘못된 생각 때문입니다. 즉 세속적인 복 개념, 그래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꼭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자녀들이 잘되고 또 사업이 번창하고 그리고 뭐 승진, 취업, 또 진학 이런 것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이런 성취와 관련될 때 이런 그 복 개념에 대한 오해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 드릴 때도 정말 감사해서 드리는 것도 있지만은 또 하나님이 이러한 소위 세속적인 복을 갈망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심리가 축도할 때도 그냥 작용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통치하기 원하시는 의로운 통치자로 보기보다는 길흉화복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분노를 잠재워야 하는 어떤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이 절대자로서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두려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그런 경우들도 있다는 거예요. 또한 목회자에 대한 오해 때문이기도 한데요. 목회자를 어떻게 보느냐가 또 굉장히 중요한데, 구약시대처럼 인간 중보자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교 합동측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말씀 중심적으로 이렇게 합니다만, 제가 전에 보니까 그때 어떤 순복음교에서 오신 집사님이 집에 심방을 갔는데요.
그 부모님들이 같이 예배를 참석, 심방 예배를 갔는데 같이 예배를 참석하시면서 그 아들한테 훈계를 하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을 받아 적으면서 똑바로 잘 적으더라고. 하나님이 복을 받을 때 아멘을 하라고 그러면서 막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민망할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마 장로교라면 절대 그렇게 하죠. 장로교는 말씀을 따르는 말씀에 기초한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예장합동 같은 경우는 소위 개혁주의의 전통을 따르기 때문에 항상 말씀이 과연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사장적 어떤 중보자적 그 자세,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중보자는 예수님인 것이지, 예, 그런 것이죠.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축도를 좀 잘못된 미신 같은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성경적 이 축도관을 어떻게 좀 회복할 수가 있겠는가? 그러려면은요, 두 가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복 개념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구속사적 계시 속에서 이 창조 제사장과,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장과 오늘의 목회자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복의 개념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 창조 시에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8절 보면 하나님이 복 주시며 그랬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 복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게 소위 본질적인 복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세워지면 그 다음에는 부가적인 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복과 혹은 핵심적인 복과 부가적인 복이 주어지는 것인데, 그 부가적인 복이 뭐냐면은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는 것과 또 통치하는 것, 다스리는 것, 이런 것들이 부가적인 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타락 시에는요, 타락 시 인간이 타락하게 될 때는 그 하나님과의 본질적인 복, 즉 핵심적인 복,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니까 부가적인 복마저도 영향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땅이 엉겅퀴를 내고 가시를 내고 또 이마에 땀이 흘러야 먹고 살게 되는 그런 수고의 필요성 같은 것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렇지만 이것이 구약시대로 넘어가면서 어떻게 됩니까? 구약시대에 보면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세우시고 한 민족을 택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민족을 이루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창세기 12장 1절을 보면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만 복을 내린 게 아니에요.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천하만민이 복을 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 하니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선민 이스라엘이 왜 실패했습니까? 그들이 자기들만 복을 받는 걸로 착각했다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천하만민 이 복을 얻는 것을 계획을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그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7장 보시면 언약식을 거행하잖아요. 그 언약을 맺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핵심적인 복의 회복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덴에서 이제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이제 이 할례를 통해서 회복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적인 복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부가적인 복을 통해서 그 핵심적인 복을 받았는지 여부가 드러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명기 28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것에 대한 많은 말씀들이 있잖아요. 또 우리가 자세히 볼 것은 저주에 관한 말씀은 3배나 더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 명암을 같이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복을 주실 때 보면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 여부를 어떻게 합니까? 그 외적인 부가적인 복을 통해서 핵심적인 복에 이분이 소유했는지 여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다가 신약시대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뒤에는 이 핵심적인 복과 부가적인 복 사이의 긴밀한 관계가 이제 끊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신약시대에는 핵심적인 복만이 극대화되어 강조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하신 말씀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소위 부가적인 복은 주어질 수도 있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잠재적인 복이 되고 말았어요. 이게 신약시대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팔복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너희가 이제 핍박을 받으면 도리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애통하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지만 누가복음에 보면은 심령이 자가 없어요. 진짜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그런 이 부가적인 복을 강조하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이런 내적인 핵심적인 복을 신약시대에 훨씬 더 강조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재림시에는 어떻게 될까요? 재림시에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이 핵심적인 복과 부가적인 복은 다시금 통전적으로 회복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핵심적인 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부가적인 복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바랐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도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요한계시록에 보시면은 다시 눈물이 없고 다시 사망이 없고 다시 애통이 없고 곡하는 것이나 이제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이런 핵심적인 복이 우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부가적인 복은 주어질 수도 있고 안 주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혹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가적인 복을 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안 계신다거나 뭐 예수님이 나를 미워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서 신앙생활을 뭐 포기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수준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게 채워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내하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그 소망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렇다면 이제 이 구약의 제사장과 오늘날 목회자들을 우리가 어떻게 좀 비교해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은요, 완전한 인간 중보자였어요. 둘 사이에서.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적 역할을 했던 것이 구약의 대제사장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쇠퇴와 더불어서 이제는 구약의 제사장직이 유일한 제사장 메시아에게로 옮겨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기름 부으심을 받은 메시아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베드로전서 2장 8절 9절에 있는 바와 같이 모든 사람이, 모든 믿는 자들이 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소위 만인 제사장주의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목회자들은요, 성도 평신도와 똑같아요. 평신도와 똑같은 그런 만인 제사장이지 특별한 어떤 제사장적 우월적 지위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차이점이 있어요. 여러분, 목회자와 평신도와의 공통점이 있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러한 동일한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은사와 기능면에서 다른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목회자는 오늘날 이제 평신도들과는 달리 목양의 책임을 지고 있고 말씀을 가르치고 리더십을 발휘해야 되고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막중한 책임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실 교회라고 하는 것이 저희 교회 사이즈 정도 작은 교회라도요, 이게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는 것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요, 목회자에게 맡겨주셔야 돼요. 의견이 서로 다를 때, 분분할 때는 그냥 목회자에게 맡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의견이 분분할 때는 제가 그냥 금방 결정하지 않아요. 좀 유보합니다. 유보하고 또 설득을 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그 의견을 한번 따르죠. 이렇게 가면서 같이 가야지. 이게 뭐 서로 10인 10색인데 그걸 누굴 따라갑니까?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회자의 고충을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를 해주시면서 그 목회자가 결정하는 것을 여러분 따라주고 지지를 해주고 협력해 주셔야 돼요. 특별히 교회의 권사님들은 목회자 편에서 기도하시고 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생각하는 것을 좀 따라주고 협력해주고 협조를 해주시고 해야 교회가 스무스하게 이게 달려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요, 어느 방향으로 가겠습니까? 배가 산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기능적인 은사와 기능적인 면에서 차이가 있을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의 제사장과 신약의 목회자가 다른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은 이제 신약의 목회자와 더불어서 연속적인 것이 있고 불연속적인 것이 있어요. 연속적이 있다는 것은 동일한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중보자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중보자적인 고유활동을 수행해 왔는데 그것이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더불어서 사실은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여받은 은사로 우리가 공동체에서 백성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일, 리더십을 발휘하는 일, 이것은 구약시대와 신약시대가 똑같아요. 그런 면에서 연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불연속성이 있는데 그것은 중보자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날 목회자는 인간 중보자가 아니라고 하는 점에서는 구약적 제사장과는 완전히 다른 불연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축복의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목회자가 예배 시 축도 순서를 맡고는 있지만 결코 구약의 제사장적 축복으로 복을 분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속적 성격의 복을 분배하는 것은 더더욱 아닐 뿐더러 구원의 복이 목회자의 축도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전달되는 것은 더더욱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뭘로부터 옵니까? 요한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처럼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각각 개인 개인이 다 각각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지, 뭐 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친척이기 때문에, 내 친척 중에 누가 목사이기 때문에, 누가 장로이기 때문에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각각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목회자의 원세가 그러면 영향 없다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예배 순서로서의 축도는 그렇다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근본적으로 목회자에게 어떤 자격이 허락되는가, 어떤 권세가 주어지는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서로 달라져요. 여기는 교단마다 좀 입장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로만 캐톨릭 교회에서는요, 미사에서 축도를 이 사람들은 강복이라고 부릅니다. 로만 캐톨릭 RCC에서는요, 강복이라고 그래요. 이 강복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안수받은 그런 이 사제 의식을 통과한 사제들만이 강복을 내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로만 캐톨릭에서는 로만 캐톨릭의 사제는 여전히 구약적 제사장하고 동일한 개념을 갖고 있어요. 거기서는 중보자로 봅니다. 사제가 중보자예요. 근데 우리 장로교에서는 어떻게 보느냐? 장로교에서는 그건 아니다는 거예요. 신적 직분자의 자격을 부여받았다는 입장일 뿐이지. 그러니까 신적 직분자의 자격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목회자로 부를 때는 하나님이 선택과 부르심이 있어서 목회자로 불렀다는 거예요. 이거는 소명입니다. 이런 분명한 신적 소명. 그래서 목사고시를 볼 때 우리 노회에서, 목사고시는 노회에서 보잖아요. 이제 총회에서는 강도사고시를 보고 노회에서 목사고시를 볼 때 이제 고시부에서 그 목사님들을 면접할 때 제일 먼저 다루는 게 뭔지 아십니까? 분명한 소명을 받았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예. 정말 이 아골골짝 빈들에라도 가겠느냐? 진짜 소명을 받은 사람은요, 아골골짝 빈들에라도 가는 거예요. 예.
이게 소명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 그러니까 배불러도 가는 것이고 배고파도 가는 것이고 굶어 죽어도 가는 게 이게 소명이에요. 이 소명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근데 반면에 공동체 대표자로서의 역할만 부여받았을 뿐이라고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이게 어딘지 아십니까? 침례교회가 그래요. 침례교회는요, 신적 소명을 부여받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목회자도 다 동일한, 평신도들과 동일한 입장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멤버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목사가 축도하는 것도 그냥 공동체에서 정해주고 축도를 하게 하는 것일 뿐이지, 예를 들어 침례교회에서는 장로에게 축도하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교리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반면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격을 부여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그냥 다 동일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바로 형제교회의 입장입니다. 물론 형제교회 안에도 다양한 이 Brethren Church라고 해서 형제교회 안에도 다양한 이 분파가 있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말하면은요, 대체로 목회의 기능을 수행하면서 그들은 사례받는 목사를 인정해 주지를 않습니다. 아예 사례받지를 주지를 않아요. 그냥 그러니까 그냥 오늘 당신 설교하시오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형제교회는 뭐 평신도들이 돌아가면서 설교를 하니까 그런 입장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소속되어 있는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그 모든 신분은 동일하지만 그러나 그 신적 부르심에 대한 소명, 이것을 확실하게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축도의 내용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몇 절 안 되니까 한번 읽어보실까요? 23절로 26절 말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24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러니까 지금 아론 계열 제사장에게 축복을 지금 베풀 것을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여기서는 아론 계열의 제사장들이 백성을 축복하는 바가 세 가지 내용이잖아요. 세 가지 내용이 뭡니까? 여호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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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밑에 동사를 보면 지키시기를 원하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며, 세 가지예요. 지킴과 은혜 베푸심과 평강, 이 세 가지입니다. 이거는 전부 다 누구로부터 와요? 인간 제사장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여호와로부터 오는 거예요. 예. 인간 제사장이 뭐 자기가 무슨 사람인데 주겠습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여호와께서 그 임재로 말미암아 여기 얼굴을 여기 얼굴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25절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그랬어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얼굴을 하나님께서 비춰주심으로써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총은 바로 하나님을 그들에게 나타내시는 것으로서 백성들과 언약관계로 맺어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구약학자들은요, 여기 여호와가 세 번 나오는 것을 신약시대 앞으로 이제 장차 이 소위 성삼위 하나님의 이 임재를 드러내는 그런 요소라고 이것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여호와가 세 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여호와 세 번으로 묘사를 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는 축도 있잖아요. 오늘 목회자가 축도를 하잖아요. 우리 합동 측에서는 끝에 뭐를 붙입니까? 찌어다를 붙입니다. 성령이 교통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찌어다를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통합 측에서는, 통합 측도 순복음교단, 그 다음에 그 외 모든 데서는 이 찌어다를 못하고, 찌어다가 훨씬 더 권위 있어 보이잖아요. 거기를 뭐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게 이제 성결교, 감리교, 또 통합 측 이런 전부 다 축원하옵나이다라고 불러요. 근데 원어 성경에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원어 성경에는 찌어다도 없고 축원하옵나이다도 없어요. 원어 성경에는 뭔지 아십니까? 성령이 너희와 함께, 그걸 끝이에요. 성령이 너희와 함께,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와 함께, 거기 함께 이게 끝이에요. 그냥 뭐 있을지어다를 붙이든지 그 뒤에 뭐 축원합니다를 붙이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데 그 은혜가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은혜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보자면은 로마서 5장 8절 이하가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호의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이 사랑은요, 우리와 원수 되었을 때 나타나신 사랑이기 때문에 더욱더 놀라운 것이고 더욱더 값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서부터 성령께서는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성령의 교통하심이 그랬어요. 우리가 고백하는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이 딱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하는 축도의 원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거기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님의 교통, 이 세 가지가 소개되고 있죠. 요즘 축도를 이제 처음으로 목사 안수를 받는 분이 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그 안수를 받는 우리 젊은 목사님들 가운데 제일 연장자가 이제 축도를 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처음에 노회 석상에서 많은 목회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축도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떨립니까? 근데 그 축도를 할 때 가끔 아주 재밌는 장면이 나와요. 예.
뭐 이제는 해놓고 또 중간에 막 이렇게 헤매는 그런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딴 얘기하지 말고 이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만 해라. 그리고 이제 막 얘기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얘기 자꾸 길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요. 예를 들어 보통 우리가 오랜 목회 생활을 하던 뭐 사람들은 축도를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하는 모든 무리와 자녀들과 막 쭉 그냥 그대로 막 붙잖아요. 막 붙어요. 어떤 경우는 축도가 막 한 10분씩 가는 그런 축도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처음 축도하는 분들은요, 그거 흉내 내려다가 나중에 꼬이면은요, 이상하게 됩니다. 기도도 아니고 뭐 이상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딴 얘기 하지 말고 그거 해라. 근데 이제는, 보통 우리가 이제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축도를 하라 했더니 요새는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laughs> 지금은 이러기도 하고요. 요새는 이러기도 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축도가 축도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축도의 의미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축도가 아닌 것을 제거하시면서 바른 축도의 모습을 확인하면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축도가 아닌 것은 결코 번창과 승진과 취업과 진학과 같은 부가적인 복을 보장해주는 장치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철두철미하게 구원의 은택을 누리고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누리는 핵심적인 복에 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축도가 아닌 것은요, 목회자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로 끼어드는 의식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기 원하는 복의 내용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순서가 바로 축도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축도가 아닌 것은 결코 어떤 주술적 효능을 가진 이 종교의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도자가 축도를 할 때 옛날에 어떤 이 원로 목사님이요, 축도를 할 때 항상 이러고 해요. 근데 이제 이러고 이렇게 축도를 하니까 장로님 오셔가지고 목사님, 이 축도할 때 손을 좀 높게 드셔야지 저 뒤에 있는 분한테도 이 축복을 좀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꼭 앞에 있는 사람만 받지. 그러니까 손을 높게 들라고. 그 속에도 뭐가 들어있어요? 이 축도에 든 오해가 숨어 있는 겁니다. 마치 복이 그 목사의 손을 통해 가지고 저 끝까지 번지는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 뒤로 목사님이 아, 성도들의 마음이 이렇구나 해가지고 이제 이게 근데 어깨가 아파서 못 든대요. 이게 좀 높이 들고 싶은데 어깨가 아프니까 자꾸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축도는 결코 어떤 목회자의 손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복이 무슨 손오공의 손을 통해 가지고 뭐 기력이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어떤 영적 권세가 거기에 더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너희의 무리와 함께 여기 끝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이 너희 무리와 함께, 이게 축도의 원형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있을지어다. 이렇게 통합측 목사님, 제 친구 목사님들 만나보면은요, 이 통합측에서는 이 찌어다를 바꾸기를 지금 원해요. 그래가지고 총회 때마다 그게 안건으로 올라와요. 예.
이 축도를 좀 바꿉시다. 우리도 합동측처럼 찌어다 하면 얼마나 좀 권위가 있어 보이잖아요. 인간 목사가 권위가 있으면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데 잘 안 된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 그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원문으로 따지면 그냥 그 찌어다든 축원하옵나이다든 너희 무리와 함께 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열망이 그 축도 속에 숨어 있는 것이지 결코 주술적인 어떤 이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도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기도일 뿐인 것입니다. 거기 얼마나 하나님의 염원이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는가 하는 간절한 이 소원이, 갈망이 담겨 있을 때 축도를 하는 사람에게나 축도를 받는 사람에게나 그 축도가 정말 가치 있는 예배 순서가 될 것입니다. 축도는 결코 소원 성취나 액땜의 순서가 아닙니다. 축도는 우리가 삼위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과 공동체 삶 가운데 은혜와 사랑과 교통의 목적으로, 그죠? 은혜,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다음에 성령님의 교통 아닙니까? 은혜와 사랑과 교통의 목적으로 부어주시는 그야말로 복된 시간이 축도인 거예요. 근데 제가 요즘 좀 불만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한테. 뭔지 아십니까? 축도를 할 때 아멘을 안 해요. 네. 제가 물론 아멘 할 때 함부로 아멘 하지 마시고 생각하면서 아멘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너무 거기를 순종을 잘하시는 바람에, 아니 하나님 말씀 축도를 하는데도 아멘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아멘 하면 또 따라 하시는데 여러분 아멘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축도를 할 때 한번 보겠습니다. 축도를 할 때 여러분 아멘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분명할 때도 같이 아멘을 해주셔야지. 그리고 대표기도회가 기도 끝날 때도 성도들이 좀 임직자들이 힘차게 아멘을 해주셔야지. 다 죽어가는 소리로 아멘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아멘하여 영광 돌리느라 고린도전서에도 말씀하고 있고, 또 느헤미야 8장에도 보면은 수문 앞 광장에서 그들이 부흥회를 할 때 아멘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잖아요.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들이 앉지도 못하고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아멘 아멘으로 말씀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축복하는 그 축도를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시고, 축도 전에 움직이지 마세요. 축도 다 끝나고, 원래 예배의 순서는 공동 식사를 통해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공동 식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오전 예배 드리고 나서 같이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공동 식사의 나눔을 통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주는 이제 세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그 다음 기회 때 또 이 성찬과 관련해서, 성찬은 공동 식사를 포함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축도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올바른 예배의 전형이 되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염원과 갈망이 올려져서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교통을 누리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축도는 어떤 번창과 취업과 진학과 같은 부가적인 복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시고, 오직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의 은택을 누리는 핵심적인 복에 관한 것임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베푸시기 원하시는 복의 내용을 마음껏 누리는 순서임을 알고, 하나님, 그 축복을 구하는 기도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염원하고 갈망하는 그 간절함이 담긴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한 개인과 공동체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의 복을 한없이 부어주시는 복된 시간이 되어서 예배의 순서 하나하나 이르기까지 모든 순서가 참으로 복된 아름다운 시간으로 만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